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모양은 이제 일종의 무슨 T자 모양 이런 거죠. T 모양인데 지금 흑과 백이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백이 모양이 되게 안 좋다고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 막상 흑이 다 잡혀버리면 대책이 없죠. 예, 그래서 여기서 모양이 안 좋다 이렇게 방심하고 있을 게 아니라 반드시 흑은 이 백을 이제 잡으러 가야 되는 이러한 상황인데요. 흑이 만약에 이제 이렇게 한 칸을 뛰면은 백이 뛰고요. 요거 둠 찌르면은 넘어가고 단수 치면 있고 밀면 늘어가지고 이거는 흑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는 제가 여러 번 강의를 했는데요. 또 백이 숨겨진 이 반격 수단들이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꼼꼼히 잘 살펴봐야 된다. 이거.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뭐 흑이 둘 수 있는 게 이게 안 되면 아예 더 크게, 예, 더 크게 씌워볼 수도 있죠. 다 잡으러 가겠다. 근데 흑이 이렇게 씌우면은 백이 차분히 밀어버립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흑이 밀면은 젖히게 되는데요. 이거는 흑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좀 잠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가만히 이렇게 빈 삼각으로 미는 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빈 삼각으로 밀면 백은 여기를 넣을 수밖에 없는데요. 계속해서 흑이 밀면은 다 받아주죠. 이건 thank you인데 이때 바로 흑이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예, 백돌 전체를 쉬어가는 이런 수법이 있습니다. 만약 계속해서 이제 백이 여기를 막으면은요, 흑이 먹여치고 따내면 뒤에서 단수치고 이을 때 젖혀서 이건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백이 붙이는 것도 있는데 이걸 붙이면은 막고요. 먹여치면 이렇게 흑이 이어버립니다. 그래서 따내면은 단수치고요. 백이 이으면 단수쳐서 막상 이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된다 이거죠. 그 여기서 입구자로 이렇게 두는 것도 있는데 이걸 두면 흑이 단수치고요. 이을 때 찔러가지고 요거는 백돌, 예, 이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이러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예, 이 자충을, 백의 자충을 이용해서 흑이 싹 잡으러 가는 건데요. 이걸 이렇게 밀고요. 늘면은 한 칸 뛰고, 예, 그때 막을 때 먹여치고 이렇게 두는 거, 이 기본적인 수순을 익히시고 또 백이 여기 이으면은 이제 막아가지고 요거 붙이면은 한 수 차이로 잡히게 됩니다. 이게 또 재미난 게 만약 흑돌이 여기 이제 젖혀진 게 없으면은 이게 이제 흑이 한 수 차이로 반대로 잡혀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젖히면, 젖힐 때 절대 이거 두지 말고 뒤에서 쪼이면은 백돌이 촉촉수로 다 떨어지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주 중요한 이러한 형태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은 바둑 두실 때 정말 큰 도움이 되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변의 사활입니다. 변의 사활. 흑이 백을 어떻게 잡으러 갈 거냐 이건데요. 아주 기본적인 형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흑이 백을 어떻게 잡으러 갈 거냐. 여기서 이렇게 두는 거는 요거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요걸 빠지면은 백은 이렇게 입구자를 한번 두고요. 먹여치고 요거 두면은 이거는 이렇게도 따내서 패가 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이때 흑에게는 아주 멋진 이런 수단이 있는데 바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한번 하는 거죠. 슬라이딩을 하면 이제 백은 박치기 할 수밖에 없는데 흑은 흑이 차분히 빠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백이 단수 치면 흑이 빠지고요. 이으면 먹여쳐서 자충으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아래 귀 쪽을 이으면은 먹여치고요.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찝으면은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흑이 이 귀에서 이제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귀에서 집을 만드는 건 쉽습니다. 근데 선수로 만들어야 돼. 선수한 집을. 왜냐, 흑이 이쪽을 두, 둬야 되는데 그냥 두는 거는 백이 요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두면은 이제 흑이 흑의 바람대로 깔끔하게 흑이 살게 되는데 아래쪽에서 단수 치고요. 이으면 있고 치받으면 요렇게 밀고 들어가서 이거 흑이 싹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은 선수로 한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바로 요렇게 이제 박치기라는 것입니다. 그럼 백이 단수를 치고요. 이때도 한 수가 중요한데 뒤에서 단수를 치는 거죠. 만약 여기서 흑이 그냥 이으면은 백이 이렇게 박치기라고요. 단수 치면 단수 쳐가지고 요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백이 단수 칠 때 흑이 이걸 단수 치고요. 뒤에서 단수 치면 이어서 요거는 흑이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둑에서 정말 수순이 중요한데요. 그리고 이렇게 백이 욕심을 부리면 어떻게 될까요? 단, 이건 단수 칠 때 여기 둬서 살고요. 또 끊으면 단수 쳐서 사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때는 백이 이곳을 그냥 박치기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흑이 이으면 이제 끊어서 예, 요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아, 이 형태. 의외로 이런 게 만만치 않아요. 자, 흑이 지금 끊고 있는 흑 한 점을 활용해서 이 백을 잡아야 되는데 흑이 단수 치면 백이 있고요. 이렇게 젖히면 뒤에서 백이 단수를 쳐버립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 이렇게 빠지면은 백이 붙이고요. 먹여치면은 따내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흑 두 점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여기서 이제 어디를 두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데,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먹여치는 게 좋습니다. 그럼 백이 따내면은 이거는 뭐 깔끔하게 잡히게 되고요. 이걸 이을 수밖에 없는데 백이, 그럼 흑이 여기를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뭔가 좀 이상해지는데요. 백이 여기도 못 두고요. 이쪽도 못 둡니다. 그래서 이걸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은 자충이어서 이걸 못 둬요. 계속해서 이제 자충이 되게 되는데 결국 자충으로 백돌이 전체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먹여치고 단수치면 이제 빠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와, 백돌을 잡으려면 흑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게 패는 정말 쉬운데 잡는 것은 만만치가 않다 이거죠. 그냥 패는 단수 치면 패죠. 예, 이건 패죠. 여기에서 뭐 이렇게 이으면은 슬라이딩 해가지고 백이 잡히고요. 뭐 이렇게 둬도 붙이면은 이, 붙이고 이으면 이렇게 둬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건데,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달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젖히고요. 이을 때 백은 당연히 이걸 막겠죠. 이때 흑이 뭐 이렇게 두거나 이런 식으로 두면 안 됩니다. 이때는 용감하게 그냥 치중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요. 백이 이으면 이제 밀고 들어가고요. 뭐 이렇게 두면은 나오고 단수 치면은 이렇게 돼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요 문제는 이 치중하고 연속으로 치중하는 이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바둑을 두실 때 이런 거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들 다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다섯 문제 중에서 몇 문제 맞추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이렇게 댓글 좀 남겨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